아이들에게
빛을
비춰주는 저희는
루모스입니다.
루모스! 어? 오늘 무슨 수업이야?
아, 오늘 내 알기로 화학 수업 한다고 했어.
화학 수업?
한번 봐볼래?
아, 진짜 내가 제일 싫어하는 수업인데.
다들 조용 조용! 우리 수업 시작할까?
네.
네.
오늘 수업은 화학 수업으로 1교시에는 산염기 실험을 해보자. 아시오! 이 두 가지 컵에는 마실 수 있는 액체와 마실 수 없는 액체가 있는데 어느 것이 마실 수 있는 액체일까요?
에이, 둘 다 마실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럼 민종 학생이 한번 골라볼래?
아, 똑같잖아요. 제가 마셔볼게요. 이게 뭐야? 아무리 봐도 똑같은데.
괜찮아? 괜찮아? 민주야! 괜찮아? 괜찮아?
교수님! 살려주세요! 교수님!
괜찮아?
눈에 보이는 대로 믿으면 안 돼! 볼베라 사멘트룸!
어? 괜찮네.
괜찮아? 어.
교수님, 이게 대체 뭐예요?
이게 뭔지 궁금하지? 이번 수업을 통해서 같이 생각해보자. 루모스!
준비물은 물 2개와 발포비타민, 그리고 포비돈을 준비해주세요. 먼저 발포비타민을 사용할 거예요. 발포비타민의 뚜껑을 열고 하나를 꺼내 물 2개 중 하나에 넣어주세요. 그럼 발포비타민이 보글보글 소리를 내며 녹는 걸 볼 수 있어요. 다음으로는 포비돈 용액을 준비해주세요. 포비돈 용액의 뚜껑을 열고 물에 조금 넣어주세요. 필요한 2개의 물 준비 완료!
이 포비돈 용액을 섞은 검붉은색 물에 이 노란색 물을 섞으면 짠! 다시 투명해졌죠?
루모스.
이 물이 다시 투명해진 이유를 말할 수 있는 학생이 있나? 맞춘다면 내가 이 지팡이를 선물로 줄게.
교수님, 제가 한번 발표해봐도 되겠습니까?
그래, 성진 학생이 발표해보게나.
신맛이 약한 포비돈 용액에 신맛이 강한 비타민 물을 넣어주면 중간 정도의 신맛을 띠게 됩니다. 이렇게 포비돈 용액의 성질이 변하게 되면서 색깔이 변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 성진 학생 맞았어.
아, 그런 원리였구나.
자, 다들 이번 시간 수고했고 우리 이따 2교시 때 보자. 아, 그리고 성진 학생은 이따 교무실로 따라와서 이 지팡이 받아가.
네.
루모스.
야, 일어나, 성진아. 일어나, 일어나.
자, 이제 2교시 수업 시작할 거야.
아, 네네.
2교시는 폴리우레탄 폼 만들기 실험을 할 거야. 다들 졸지 말고 들어야 돼.
먼저 종이컵, 유산지, 색소, 스포이드, 그리고 나무 막대기, 폴리우레탄 M용액, 폴리우레탄 P용액, 그리고 와이어를 준비해주세요. 그 다음 종이컵 안에 유산지 컵을 넣고 일회용 스포이드로 폴리우레탄 P 용액을 3mm 정도 넣어주세요. 그 다음 색소의 반을 유산지 컵에 넣고 나무 스틱으로 잘 저어주세요. 아참! 색소는 충분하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 꼭 반드시 친구와 반씩 나누어 쓰도록 하세요. 그 다음 다른 일회용 스포이드로 폴리우레탄 M용액을 3mm 정도 유산지 컵에 넣고 잘 저어 섞어주세요. 이때 열이 나며 부풀어 오를 때까지 계속해서 잘 저어주세요. 섞어주면 색이 파스텔 톤으로 바뀌고 열이 나면서 부풀어 오르기 시작합니다. 이때 만지게 되면 뜨거우니까 절대 만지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시간이 꽤 지나고 완전히 굳었다 싶으면 그때 살짝 톡 건드려 보세요. 모양이 변할 수도 있으니까 살짝만 톡 건드려 보도록 해요. 잠시 영상을 멈추고 폼클레이로 머핀 위에 올릴 장식을 만들어 주세요. 만들어둔 폼클레이를 머핀 위에 올려주세요. 이제 마지막으로 와이어를 내가 원하는 모양대로 꼬아 메모꼬지를 만들고 7에서 8cm 정도만 남기고 가위로 자른 뒤에 메모꼬지를 꽂아주면 완성! 짜잔! 너무 이쁘지 않나요?
루모스. 야, 이거 진짜 잘 만들었지 않냐, 이거?
내 거, 이거 우리 봐, 우리 진짜 같잖아. 꽥꽥.
꽥꽥. 야, 내 팬더 이 눈 디테일 봐봐. 진짜 살아있는 거 같지 않냐?
잘 만들겠다.
잘 만들었지, 그치? 야, 우리 이것도 만들었는데 오늘 소풍이나 나갈까?
그럴까?
갈까?
좋아, 당장 가자.
가자! 와, 이 머핀 좀 봐봐. 완전 맛있겠지? 하연아, 너 어서 먹어봐봐.
에이, 이거 못 먹는 거잖아. 난 맛있는 마카롱이나 먹어야지.
여러분도 오늘 수업 열심히 들었으니 맛있는 간식 타임 어때요? 그럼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루모스!